벌써 다알리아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. 안녕하십니까. 네.
스위치가
전기 스위치 사러 왔다가 홈디포에
해줄래도 해줄 게 없어. 내가 보존해줄게. 지금 샤워기 딱
지금 따뜻하니까 베고니아가 이렇게 이쁜 게 많이 나왔네.
그럼 꼭 거기에 그럼 이렇게 똑같이
베고니아도 나오고 금어초도 많이 나오고. 아, 봄은 봄이다. 너무 예쁘다. 우리 할아버지랑 사실은 집 고쳐주려고 수도꼭지 뭐 에어컨 필터 이런 거 우리 할아버지가요 맥가이, 맥가이버예요. 뭐든지 다 손만 닿으면 다 해결하는 남자. 나무, 나무, 참 나무도 심어야 돼. 이제 보니까 사다 놓은 것. 생각이나 한 것처럼 우리 아빠 오면 심어야 된대나 어쩐대나. 따님께서 생각이나 한 것처럼 우리 아빠 오면 심어야 된대요. 나무를. 튤립도 이렇게 무더기로 심어갖고 파네. 이쁜 거 있으면 하나 골라봐요.
다 이쁘네.
이쁘, 이쁜 거 사래요.
뭘 사? 많더만.
남자들은 저런다니까. 많아도 사고 싶은 게 여자들은 꽃이야.
장미가
에?
하우스에서 피었나 봐.
그렇지. 이제 하우스에서 피 맺어갖고 나오니까 금방 피.
여보, 그 소나무가 이거다. 그거 어저께 본 거.
그거 아니야. 그거가 이거지. 저거 저거 저거.
그러니까 이거라니까요. 님은 그거예요.
그거 아닌데 줄줄이.
기어요 벽.
그거 하나 사줄라고? 아이고, 꽃 하나씩 사면 난리 머거지를 내고 맨날 얻어왔다 그러고 누가 주었다 그러고 세일한 거 싸게 샀다 그러고 여자들은 다 그렇게 거짓말하면서 산다니까. 꽃은. 이거 바위수국 등수국이고 뭐가 하나 사가지고 갈 만한 거 있나 보러 나왔네요. 산딸나무도 있고 먼 나무를 하나 사다 심고 갈까.
우리 딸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뭘 사갖고라고, 세일하면 사갖고라고. 근데 뭐 세일은 지금은 안 하지. 시간만 남은 골프 연습. 연사롱은 많이 했네. 으. 별것도 없네. 외발도 휴케라도 있고 해랭이도 있고 예쁘네. 이것도. 봄은 봄이네요. 예쁘네요. 이상입니다. 아이고, 해야 할 일이 많고. 나는 이게 그렇게 이쁘더라. 외대로 잘 키웠네. 외대로. 외대로 키웠어. 외대로. 갑시다. 세일하는 것도 없네.
토마토 비싸네.
비싸. 여기는 얼마야?
십오 불이야.
하나에 이십 불씩이야?
이만 육천 원이야. 천삼백 원씩. 천삼백 원이 넘지.
이만 육천 원어치 사 먹겠다. 토마토.
어, 하나에. 와. 퍼스트 체리 레드라는데.
이상입니다.